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들이 등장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막을 세우기 위해서 또 그 안에 들어갈 기구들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다 하셨잖아요. 하신 다음에 이것을 담당해서 만들 사람을 이제 세우시는 것인데, 그렇게 해서 세워진 사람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인 것입니다. 또 그 외 조력자들이 이제 이 안에 등장합니다. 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람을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막과 기구들을 쭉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들으면 그냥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을 듣고 누군가는 이제 만들어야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고 또 그 일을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명하여서 불러서 그를 통해서 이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내가 또 단지파 아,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그러니까 오홀리압을 세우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만들어 가실 때 사람을 세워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또 그들을 세웠을 때 어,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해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그 정교한 일들을 연구하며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성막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셨다면 그럼 이 땅에 교회를 세울 때는 어떠하겠습니까? 당연히 사람을 세워서 일을 하겠죠. 어, 이 땅에 교회들이 참 많죠. 그 많은 교회들이 그냥 있는 것 같지만 그 교회들이 세워질 때는 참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헌신하고 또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고 그 일들을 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뭐 이제 우리는 상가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예를 들어 교회 건물이 지어진다. 건물이 그냥 뚝딱뚝딱 올라가는 게 아니죠. 그 건물이 세워지기까지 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희생과 또 주님 앞에 드려짐이 있기 때문에 사실 세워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은 없습니다. 결국은 누군가가 세워져서 그 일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누가 세워졌느냐에 따라서 교회는 더 아름답고 정교하게 설 수도 있는 것이고, 누가 세워졌느냐에 따라서 뭔가가 잘 안 흘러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무엇을 하십니까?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한 것입니다. 어, 주의 일을 할 때 목사인 제가 성도와 함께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기쁜 경우가 언제일까요? 성령 충만한 사람과 일을 할 때가 사실 가장 기쁩니다. 말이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야기들을 같이 나누며 비전을 공유할 수 있거든요. 저도 최근에 여러 목사님들을 만나면서 교회에 대한 어떤 사역과 그분들이 걸어가는 그 걸음들을 들을 때 아, 사실은 마음이 되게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에 아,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을 가진 귀한 믿음의 선배 목사님들을 볼 때 아, 나는 하나님 앞에서 또 어떻게 가야 할까 이런 생각들을 참 뜨거운 가운데 나눴어요. 함께 모여있는 믿음의 지체들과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비전을 나눌 때 성령께서 그 사람을 충만하게 하셔서 교회가 가야 될 그 마음과 그 헌신과 쏟아냄들을 이야기할 때 아, 너무너무 힘이 되죠. 기쁨이 있죠. 근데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은 사람이 교회 일을 하게 되고 함께 대화를 하게 되면 사실은 마음이 많이 힘겹습니다. 왜 힘겹냐면 저도 그분도 성령께서 하는 일들을 향해 기쁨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인간적인 마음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인간적인 마음을 위로해야 되고 인간적인 마음을 보듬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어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비전이나 그 걸음들을 나가기가 어렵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잘 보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구약 성경을 보고 있지만 신약 성경에서도 사도행전을 보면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고 직분자를 세울 때 그 안에 어떤 내용이 꼭 들어갑니까? 성령 충만한 자가 세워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 뭐든지 함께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은혜울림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어떠해야 되는가? 우리 말씀을 통해 참 많이 보고 듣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부분을 세워갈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러한 또 그만한 목사가 되어야 감당할 수 있겠죠. 그만한 직분자들이 있어야 주의 일이 감당할 수 있겠죠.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겠죠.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세워서 일을 하시는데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개척을 해보니 예전처럼 복음을 전하면 막 사람들이 모여드는 교회의 흥황기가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 복음을 전해서 한 사람이 세워지기까지는 참 많은 시간들이 걸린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다 보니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기도할 때 하나님 교회가 잘 설 수 있도록 함께 뭔가 이 걸음을 맞춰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이 동역자들을 또 교회에 붙여주십시오. 이런 기도들을 사실 우리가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또 그러한 기도를 지금도 아마 지체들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결국 보면 누구와 함께 걸어가고 누가 세워지느냐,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우리 은혜울림교회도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한 명 한 명 세워지고 또 주의 복음이 전해지고 그래서 또 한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 주를 위해 헌신하고 이러한 일들이 잘 이루어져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은혜 가운데 충만한 가운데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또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임직식을 하는데 어, 위임식을 하는 뭐 저나 또 임직식을 하는 우리 두 분의 피택되신 분이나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통해 우리를 또 충만케 하셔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또 뭐 세워진 피택자만 주의 일을 하는 게 아니죠. 오늘 본문에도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웠지만 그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그들을 도와서 일을 감당하는 것처럼 함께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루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잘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성막을 이제 세워갈 텐데, 그 다음에 보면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또 한 가지 말씀을 주시는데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대한 말씀은 이미 앞에서도 몇 차례 나왔거든요. 그런데 또 안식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이제 성막을 세우는 열심히 뭔가 일을 해야 될 텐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한 번 짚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뭘 짚으시는 것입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부분을 짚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 보면 그런 겨, 어, 어, 그런 경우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뭔가 일을 할 게 많아지면 안식일을 지키는 개념보다 일에 함몰되어 가는 거예요. 바쁘고 분주해지는 거예요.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경우에 성막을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고심하고 사람들과 일을 하고 할 때, 야, 안식일에도 그냥 모여봐. 우리가 지금 할 게 너무 많잖아.
그렇게 흘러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식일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묵상하고, 우리가 이 십계명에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라고 할 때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았잖아요. 하나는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그러면서 이제 쉼을 누리는 거죠. 또 하나는 출애굽시키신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그게 안식일을 지키는데 우리가 가져야 될 정신이거든요. 이것은 주일을 지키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어떤 직분을 맡아서 일을 하다 보면 주일 성수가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예배가 무너지고 일에 정신없이 바빠지는 거예요. 교회에 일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걸 담당하는 사람은 그 일 때문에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주일 성수를 온전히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뻐하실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귀한 일이고 아무리 맡겨진 일이지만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를 하는 것조차 무너뜨려가며 내가 일에 함몰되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주일 예배 때 예배가 무너지면 다른 봉사들도 결국은 나중에 다 무너져요. 예배가 무너지고 봉사하다 보면 처음에는 버텨내거든요. 처음에는 우리가 은혜가 있기 때문에 버텨내는데 시간이 가면 우리의 마음에 은혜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무너지게 돼요. 그래서 아무리 뛰어났고 아무리 헌, 아무리 헌신되었고 아무리 괜찮아 보였다 해도 주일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점점 더 우리가 믿음 안에서 무너져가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고 이제 이러이러한 것을 만들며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바로 이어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한 번 더 짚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개척을 하면서 누누이 제가 가진 목회의 마인드나 정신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도 중심에서 교회 사역을 해주는 분들은 그래도 저의 마음들을 또 교회가 이렇게 가야 됩니다라는 생각들을 알아주고 계셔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그런 말씀 참 많이 드렸습니다. 예배가 무너지면서까지 해야 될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너지면서까지 교회에 뭔가를 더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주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많은 봉사일들이 있지만 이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자신을 세우는 그것을 무너뜨리면서까지 해야 될 만큼 중요한 일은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어떤 사역에 어떤 헌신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무너지지 않도록 그렇게 저와 여러분의 삶을 지켜나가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